토크는 비틀림이라고 얘기 드렸는데요. 그러면 주로 연습장에서 연습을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토크치 수치가 다소 조금 높은 걸 쓰시는 게 좋고, 골프에서 딱 한 번 치고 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토크치가 조금 낮은 수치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토크치 수치가 높으면 다소 좀 편하고 쉬운 느낌이 드실 수 있고, 토크치 수치가 낮으면 다소 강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킥포인트는 변곡점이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보통 하이킥, 미들킥, 로우킥이라는 표현을 쓰고, 하이킥 같은 경우는 탄도가 낮아집니다. 주로 강하게 히팅하는 분들, 힘이 좋은 분들이 하이킥을 선호하고요. 일반적으로 대부분 유통되는 채들은 로우킥이라는 킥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공이 잘 뜹니다. 탄도가 높게 형성이 됩니다. Bending point라고도 하는데, 엄밀히 얘기하면 킥 포인트와 bending point는 살짝 다른 내용은 있습니다. 킥 포인트는 최다 변곡점 점이라고 얘기를 드렸고, bending point는 사실 샤프트의 flex의 배분의 내용이 좀 있습니다. 샤프트 회사에서 여기는 딱딱하게, 여기는 부드럽게, 여기는 딱딱하게, 반대로 여기는 부드럽게, 여기는 부드럽게, 여기는 딱딱하게, 이런 내용들을 달리해서 만들어서 내보내고 있습니다. 제품 생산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너무 어려워지니까 bending point와 킥 포인트를 그냥 같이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킥 포인트는 탄도에 영향을 미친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bending point는 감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 골퍼가 느끼는 감, 아, 이 샤프트가 내가 좋다, 안 좋다, 편안하다, 힘들다, 요런 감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Flex, 토크, bending point, 중량, 요런 정도가 기본적인 샤프트의 내용인데요. 요것들은 한꺼번에 묶어서 보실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샤프트를 이루는 기초 기본적인 요소에 해당을 하고요. 지금부터는 제가 중요시하는 스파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골퍼분들은 잘 모르시는 내용 중에 하나가 스파인입니다. 스파인은 샤프트의 척추, 심이 있습니다. 샤프트 제조 과정에서 겹쳐지는 부분이 발생하고 그 겹쳐지는 부분에 질량이 많이 분포하게 됩니다. 이 부분이 좀 더 무겁고 단단하게 변하는데, 그래서 얘가 샤프트가 완전히 동글동글하지 않고 약간 타원진, 약간 럭비공처럼 어떤 심이 발생하는 내용, 이것을 스파인이라고 합니다. 샤프트의 척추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스파인은 어떤 작용을 하냐면 균일한 움직임을 못하게 만듭니다. 안 좋은 겁니다. 샤프트의 움직임이 일정하게 이렇게 움직여주면 좋은데, 스파인이 발생함으로 해서 무게의 어떤 편중, 편심이 발생을 함으로 해서 일정하지 않은 움직임을 가집니다. 이는 이런 일정한 균일한 움직임 왕복 운동을 하는 것에 비해서 일정하지 않은 움직임을 하는 내용의 샤프트는 우리의 스윙을 어렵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피팅을 하는 사람들은 스파인을 찾아서 그 부분을 정렬해서 헤드에 장착합니다. 스파인 부분이 딱딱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활용을 하면 강도도 조금 단단하게 만들 수 있고, 반대로 조금 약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스파인을 찾아서 여섯 시 방향으로 꽂습니다. 대부분 일반적으로는 여섯 시 방향으로 꽂고요. 간혹 세 시 방향으로 꽂는 피터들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골퍼가 손목 힘이 굉장히 강한 경우에는 저도 세 시 방향으로 꽂기도 합니다. 또는 헤드의 중심심도, 무게 중심점을 찾아서 그 부분과 연결해서 꽂기도 합니다. 샤프트의 스파인 축을 헤드의 무게 중심, 중심심도와 맞추어서 그 연장선으로 꽂기도 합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비싸고 좋은 샤프트는 무엇인가 일 텐데요. 이 내용은 되도록이면 편심 내용이 발생하지 않는 샤프트가 좋은 샤프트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부분에서 스파인이 적은 내용이 발생하는 것, 이런 샤프트를 개인적으로 선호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샤프트 좋은 거 사서 쓰세요 하는 내용 중에는 편중된 무게중심, 편심 발생이 적은 샤프트를 사서 쓰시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스파인을 찾아서 스파인을 잡아서 샤프트를 꽂지는 않는데요. 스파인을 찾아서 꽂다 보면 샤프트 로고가 일로 돌아가 있고 절로 돌아가 있고 앞에 있고 뒤에 있고 가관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공격을 당합니다. 골 친구 지인들에게 계속 야, 니 그 골프채 뭐니? 엉터리로 꽂혀 있는데 이거 왜 삐딱하게 꽂혀 있어? 이거 뭐야? 엉터리인데. 계속 공격을 당하고, 공격을 당하다 보면 스트레스 받아서 저한테 오셔서 항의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작업하기 이전에 미리 얘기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클레임을 제기하기 때문에 지금은 요청하지 않으시는 이상 제가 먼저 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그냥 기성품들처럼 예쁘게 꽂아서 드리는 편이고요.